진짜였으면 골키퍼 죽었습니다.
노골.
옛날에 제가 임창용을 좋아했어요. 임창용 모르죠?
임창정 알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죠? 여기가?
안계에 있는 푸드 빌리지 머식입니다.
네.
제가 좀 성의 없어 보이지만 아주 성의 있습니다 지금.
없어 보이는데.
또 안계에 또 뭐 괴상한 걸 만들었다 해서 와봤는데 일 층 스테이크하우스 좀 비쌉니다. 이 층 로컬 푸드 카페예요. 카페. 그리고 삼 층 가상 플레이그라운드, 사 층 커뮤니티 공간인데 지금은 삼 층에 왔습니다. 제가 아까 살짝 들어가 봤는데 문이 열리자마자 가상 세계가 펼쳐집니다. 가상 플레이그라운드라서. 보이십니까? 오자마자 이제 버튼을 선전포고를 하나요? 복싱 선수 출신으로서 이런 건 쉽죠. 이래 때리면 다 터지니까.
여기 한 번 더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혼자 여기 와 계시는 거 아니죠?
제 옛날에 또 검사 출신이거든요.
자, 자 이거 한번.
집에 진짜 실제 검이 칼이 있습니다.
스물두 번째 직업이네요.
다른 사람들이 손으로 이렇게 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칼로 베입니다.
어, 보, 보, 보,
자전거가 있으면 사이클 타는 거 있어요. 왕년에 다들 자전거 좀 타보셨죠?
아, 두 손 놓고 타, 타셨나요?
다 타봤을 겁니다. 저는 두 손 놓고 일어서서 탔죠. 모니터에 방을 만들어가지고 같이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자전거 두 대 있거든요.
음,
이 친구들끼리 내기를 할 수 있어요. 방 만들고. 그냥 이제 자유 모드 하겠습니다. 의성 메타시티가 있지만 저는 이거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하남자들이 하는 겁니다. 난이도가 세 개거든요. 저는 제일 사파리 월드로 가겠습니다.
음.
지금 저희, 저희 팀장님이 저기서 혼자 뭐 하고 계십니다. 발자국 소리 나네요. 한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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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발자국 소리 나네요. 팀장님도 오늘은 동심으로 돌아가셨나 보네요. 자, 자전거 한번 타볼까요? 근데 이게 또 거짓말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벌리고 있는데 벌써 삼십 킬로그램예요. 사십 킬로그램. 제가 또 옛날에 사이클 선수 출신으로서 요거 앉아서 타면 안 돼요, 사이클.
고장나요.
아, 아, 잠깐만. 한번 해볼까요?
축구.
저기에 과녁에 맞춰야 돼요, 이 공을. 제가 옛날에 축구선수 지망생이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
진짜였으면 골키퍼 죽었습니다.
노골.
라보나킥 모르죠?
라고나키?
라보나 오른발로 차는 척하면서 왼발로 차는 것 같았지만 오른발.
아! 무슨 말로 차셨어요? 제가 봤는데 모르겠네요.
이거는 봐도 모르죠. 오른발로 차는 척하면서 왼발로 차는 척하지만 오른발로.
무슨 말? <laughs> 아, 표정.
이게 일반인들 따라하면 안 되거든요. 잘 못합니다. 이거 같이 선수들이 하는 거지. 저 오른발 찰 것 같죠? 근데 왼발로 차는 척해요. 근데 오른발로 찹니다.
왼발로 차셨잖아요.
봤습니까? 뭐?
왼발로 차셨잖아요.
오른발 쳤어요.
방금 건 근데 너무 야비하다.
야비하다고요?
네.
아, 이게 뭐 야비합니까?
뭐 하는 거죠?
이번 야구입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제가 삼성 어린이단 야구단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톱 이거 실밥을 진단 말이에요. 야구공을 질 때. 근데 이거는 어린이용이 실밥이 없네요.
음,
하지만 실밥이 흉내 내놨기 때문에 던지기 보겠습니다. 저기 빨간 존에 들어가면 스트라이크거든요. 이제 거리가 좀 짧잖아요. 제 같은 경우 이십 미터 거기 진짜 선수 거기에 던졌기 때문에 저 뒤로 가겠습니다. 바로 스트라이크! 아니, 히트네요.
오,
아, 히트, 히트.
볼,
아, 시간이, 시간 타임. 다시, 다시, 다시.
볼,
핑계 안 될라 했는데 이거 스폰지공이라 그래요. 이걸로 할게요. 이게 실밥이거든요. 아, 시간, 시간, 시간.
볼.
옛날에 제가 임창용을 좋아했어요. 임창용 모르죠?
임창정 알죠?
임창용, 임창정 말고 옆으로 던지면 옆으로.
아, 몰라요. 볼.
그 어린이 야구단 출신이었지만 전공이 투수가 아니에요. 타자입니다. 금방 아닙니까? 옛날에 전설적인 야구 선수 박정태라고 있었습니다. 박정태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죠?
아니, 야구 선수가 아니라 개그맨 아니에요?
아니, 장난이었고 그래도 진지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대로 한번 쳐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진지하셨잖아요.
아니, 지금 장난이었죠. 삼성 어린이단 야구 출신으로서 이승엽의 재림을. 이거 없었으면 홈런, 이거 없었으면 홈런이에요.
으 고장냈죠.
저희 팀장님 계속 몰래 하고 계셨네요. 땀이 뻘뻘 흘리고 계십니다 지금. 좀 이따가 샤워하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저 정도면. 근력, 근지력, 심폐지구력, 민첩성, 순발력, 희봉성, 평형성이 있습니다. 일단 시작 한번 할까요?
오, 백오십팔 회, 백오십팔 회.
백오십팔 사십 초 만에 백오십팔 회. 대충 높이 돼야 됩니다. 형, 제 옛날에 쌩쌩이를 많이 했기 때문에.
눈 감고 외발 서서 얼마나 버틸 수 있납니다. 오 진짜! 와 이거 어렵다. 아 근데 이거 잠 잘 것 같은데 이거 하다가 한 시간 할 것 같은데.
폼은 얼마나 이상한지 그런 거 안 따지죠?
예, 이거는 균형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폼 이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거 반칙 아니에요?
아, 삼십이 초. 삼십이 초. 이거 저보다가 많이 하시면 아이스크림 사드립니다. 인증샷 갖고 오십시오.
콘으로요?
콘 비싼 거.
여기 사무실 아니에요?
아, 여기 이제 누구나 비제이가 될 수 있는 방입니다. 조명도 있고 여기 있으면은 이제 조명이 하얗게 쏴주기 때문에 이뻐 보이거든요. 잘생겨 보이고 이거 딱 서 있으면은 어, 뒤에는 이제 사파리가 변할 수도 있고 우주 공간이 될 수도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